잠깐, 이거 만드시면 과식으로 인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먼저 두부 썰어줄게요. 두부는 자, 한 입 사이즈로 딱 먹기 좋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반모 썰어줍니다. 자, 더 많이 하셔도 되는데 아, 너무 욕심내면은 또 너무 밥을 많이 먹게 될 수 있으니까 자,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호박입니다. 호박. 자, 호박도 반 개, 애호박 반 개. 자, 마찬가지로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 스팸. 스팸 가장 작은 캔입니다. 으차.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자, 요게 양파 반 개. 자, 자, 그리고 대파, 고추. 자, 요렇게 재료 준비 간단하게 끝냈고요. 여기에 요렇게 딱 콩나물까지 씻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웍이나 냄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우선 가장 밑에 콩나물, 자, 콩나물 한 줌을 자, 이렇게 우선 깔아주세요. 자, 시원한 맛을 내면서 국물이 자, 느끼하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자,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자, 다음 양파 이렇게 자, 위에 놔주시고, 자, 호박, 호박 넣으시고 아니면은 감자 넣으셔도 돼요. 그래도 맛있어. 근데 이 호박이랑 지금 두부, 자, 스팸이 다들 식감이 비슷해서 너무 잘 어울려요. 자, 여기에 오늘 아주 맛있는 감칠맛을 내줄 스팸. 자, 그리고 두부. 좋았어. 이렇게 딱 준비해 놓고요. 자, 여기에 새우젓 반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진간장이나 양조간장 하나, 맛술, 자, 미림이죠. 하나, 둘, 셋. 자, 고춧가루 하나, 둘, 셋. 고추장 하나. 야, 많이 넣을 필요도 없어요. 하나면 돼요. 자, 그리고 물엿이나 올리고당 자, 하나, 자, 둘. 아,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 하나, 둘. 야, 들기름은 진짜 두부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자, 이렇게 만드시고요. 자, 우선 물 하나, 둘, 물 두 컵 사백 밀리리터요. 자, 여기에 만들어 놓은 소스 이렇게 싹.
아낌없이 그냥 탈탈 넣어주세요. 아, 그리고 뭐 취향에 따라서 다시다, 미원 이런 거는 꼭 말하지 않아도 그냥 더 맛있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넣으시면 돼요. 조미료를 넣는 거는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감칠맛이 부족하면 조미료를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자, 여기에 파 위에 한 번 더 이렇게 올려주시고 고추도 이렇게. 자, 그리고 끓여주세요. 엄청 쉽죠? 지금 뭐 진짜 특별히 한 것도 없고 아주 간단하게 이거는 누구나 다 따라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자 이렇게 국물이 좀 자작하게 해서 자, 끓기 시작하면은 자, 이렇게 뚜껑 덮어주시고 뭐 센 불로 할 필요도 없어요. 한 중불 정도로 그냥 십 분, 그냥 십 분 가만히 냅둬서 그냥 잘 끓여주세요. 자, 십 분이면은 기가 막히게 됩니다. 십 분 동안 밥상 차리고 계시면 딱 되겠네. 자, 정확히 십 분 지났습니다. 짜잔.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딱 지금 국물 보시면은 야, 딱 알맞아, 딱. 야, 짜글짜글 짜글짜글 끓으면서, 에? 아이. <laughs> 감칠맛이 대박이에요, 진짜. 와, 여기서 뭐 아무것도 안 넣어도 돼요. 끝났네, 끝났어. 하나 그냥 조금 자, 올려주고 조금 더 깨 좀 뿌려주고. 자, 요러면은 진짜 십 분이면 야, 완성되는 스팸 두부조림. 간단하죠? 자, 이렇게 바로 그냥 싹 그대로 깔끔해, 깔끔해. 이거 한 접시면은 진짜 어마어마해요. 살을 못 빼요, 살을 못 빼. 아. 자, 여러분 진짜 아주 간단합니다. 시간도 얼마 걸리지도 않고요. 뭐 볶고 데치고 이럴 필요도 없어요. 너무너무 간단한데 그냥 드셔보시면은 먹으면서 아, 이런 걸 먹으면 진짜 행복하다, 이거 미쳤네 라는 얘기가 그냥 소리가 절로 나올 겁니다. 딴 거 다 필요 없고 우선 요거 세트로 한번 먹어줄게요. 두부, 스팸, 호박. 와, 와, 아 진짜 입에서 살살 녹아요. 살살 녹아. 야, 이게 진짜 호박도 그렇고 두부도 그렇고 스팸도 그렇고 부드러운 편에 속하는 재료들이잖아요. 그래서 밥이랑 먹었을 때 그냥 입속에서 그냥 사르르 사라집니다. 근데 감칠맛은 어마어마해요. 와, 와, 이거는 진짜 상상 이상으로 맛있을 거예요. 자, 요번에는 밑에 콩나물 깔아놨던 것들 있죠. 요 콩나물. 요 콩나물이 진짜 한몫한 거거든요. 조림 국물, 소스 국물에는 이 콩나물 맛이 완전 싹 배어 있어가지고 국물이, 소스가 기가 막히거든요.
음, 음. 콩나물도 맛있어. 콩나물. 야, 콩나물은 또 이 부족한 씹히는 맛을 또 콩나물이 응? 채워주잖아요. 아, 장난 아니다 진짜. 상상 이상으로 맛있는데, 상상 이상? 아, 이거는 뭐 진짜 입 큰 사람들은 무조건 이렇게 세 개 쌓아서 먹겠지만, 뭐 작은 사람들은 그냥 부셔서 밥이랑 비벼 먹으면 되고. 와, 진짜 이 식감을 느껴보셔야 돼요. 입속에서 사라지는 마법. 아, 너무 신기해. 입에 크게 들어갔는데 입속에서 사라집니다. 어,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아, 최근에 먹은 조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애호박 진짜 꼭 넣으세요. 호박 진짜 맛있네. 음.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생각하시는 그 맛보다 훨씬 맛있을 거예요. 식감이 진짜 상상을 초월해요. 미쳤어, 미쳤어. 오늘 맛으로 승부하는 그런 두부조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시간이 되든 안 되든 진짜 만들어 보세요. 아, 재료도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재료들 있는 거 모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너무너무 맛있어서 저한테 댓글 달러 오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자, 스팸, 호박, 두부를 이용해서 맛있는 두부조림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라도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밥 세 공기 각이다.